이번에는 이제 동아시아 말씀해 주셨는데 동아시아적 이제 시각이라고 해야 될까요? 네, 그거 말씀해 주셨는데 그래서 음양론에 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새로운 세상과 만나는 여성운동이라는 좌담은 사회학자 조은 선생님과 백 선생님 2015년 좌담으로 당시 우리 사회가 직면한 여성 문제를 논하고 활발하게 전개되던 여성운동의 양상과 앞으로 나아갈 길에 대해서 두루 이야기 나눈 그런 좌담인데요. 요거를 가지고 조금 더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여성운동의 어려움이나 가능성, 분단 문제와 연대 필요성 등 많은 부분 비슷한 의견을 나누시던 두 분이 음양조화론에 이르러서는 극명한 견해 차이를 드러내셔서 독자 입장에서는 좀 흥미진진하게 읽는 재미가 있었는데요. 그 좌담을 읽으면서 음양조화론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할 수 있었습니다. 남녀 관계의 문제는 당장의 불평등과의 싸움이라는 차원과 함께 또 다른 차원이 있다는 사실을 감안해서 담론을 전개해야 한다. 이 말씀을 통해서 제가 이해하기로는 음양조화론의 쓸모는 무작정 남녀의 조화를 모든 현실에 적용하는 그런 것이 아니라 페미니즘의 장기적인 목표, 좀 궁극적인 평등사회를 상상하기 위함에 있는 이제 그런 개념이라는 걸 좀 확인할 수 있었고요. 아무래도 페미니즘이 좀 현실적인 문제랑 연결되어 있는 경우도 많다 보니까 실생활에서 저희가 겪는 어떤 여성 혐오, 불평등 이제 이런 것들의 골모를 하다 보니 차별 없는 사회 자체에 대한 상상은 오히려 조금 소홀했던 것이 아닌가 그런 반성도 새삼 해보게 되었습니다. 또 음양이라는 것을 이제 공부를 시작한 입장에서는 아주 잘하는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동양적인 사고, 좀 더 익숙한 개념을 통해서 사고할 수 있다는 점도 이제 마음에 들었고요. 음양은 지배 피지배가 없는 상보관계, 그리고 또 숱한 개별성과 단독성과 차이들의 존재를 전제하는 것. 이런 말씀을 통해서는 서구적 이분법으로는 설명되지 않는 음양 개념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다양성과 개별성에 대한 긍정 같은 경우는 성별, 인종, 성적 지향 등을 모두 아우를 수 있는 페미니즘의 가능성과 맞닿아 있는 부분이 있어서 또 놀라기도 했는데요. 제가 의문이 드는 점은 이러한 깨달음이 다분히 어떤 의식적인 차원에서만 가능한 것이 아닌가. 말하자면 약간 중단기적 이런 목표에 있어서는 음양의 조화가 좀 너무 큰 이야기처럼 들리지는 않을까 그런 의문이 좀 들더라고요. 음양 조화론이 좀 더 페미니즘, 현실적인 페미니즘 실천에 이바지할 수 있는 역할이 있다고 하면은 어떤 것이 있을지 그런 것들 궁금해졌습니다.
지영 씨, 선엽 씨가 궁금하대요.
네. <laughs> 저도 궁금합니다. <laughs> 네. 여성운동의 궁극적 목표를 원대한 안목으로 세우기 위해 백낙청 선생님께서 음양조화라는 개념을 제시를 해주셨고, 그 말씀에 조은 교수님이 음양이라든가 조화라든가 하는 표현이 매우 보수적이고 기능주의적인 담론의 한 축을 형성하지 않냐며 반론을 펼치셨어요. 표현이 매우 보수적이라는 말씀에 좀 집중을 해보았는데요. 언어가 사고를 지배한다라는 좀 이제 저희가 잘 익히 아는 관점에서 보자면 음양조화라는 단어는 유교적 가부장주의가 곧장 떠오르는 단어이고, 그래서 그 단어가 페미니즘의 곁에 놓이는 것이 처음에 어색하게 느껴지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 때문인지 문명의 대전환을 공부하다의 제4부를 보면 음양조화론에 관해 발제자와 발언자들이 서로 갑론을박하는 치열한 토론도 확인을 할 수 있고요. 그런데 곰곰 생각해보면 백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음양조화는 가부장제와 성차별의 수호자들이 기득권을 지키기 위해 이제 내세웠던 음양조화라는 전혀 다른 차원에서 제시된 개념이고, 어찌 보면 아직 현실에서 구현되지 않은 이상향을 제시하고 있다는 점에서 수용자들에게 좀 제대로 가닿을 만한 전략이 필요하다고 느껴졌습니다. 페미니스트들이 수십 년간, 수백 년간 부정적으로 받아들이던 맥락과 전혀 다른 궁극적인 인간 해방을 위해 새롭게 제시된 단어로서의 음양조화론이 페미니즘에 온전히 가닿기 위해서는 이 개념을 대중적으로 어떻게 수용시킬 수 있을지, 즉 기존의 이 보수적 표현이라는 인식의 한계를 뚫을 만한 적절한 풀이를 만들어내는 게 관건으로 느껴졌습니다.
현실의 여성 혐오와 불평등 문제를 다시 꺼냈잖아요. 아까 우리가 백래시 얘기도 하고 그랬는데, 요즘 여성들이 문제 삼고 있는 거는 딥페이크, 인터넷 채팅방 같은 데서 아는 여성의 모습을 AI로 무슨 나체 사진하고 결합시킨다든가 이래놓고 이제 지끼리 좋아하는 그런 건데, 이거는 백래시 중에서도 좀 특수한 예가 돼요. 안 그래요? 우선은 처음 백래시가 시작할 때에 비해서 훨씬 더 인공지능이라든가 이런 게 발전이 돼서 기술적인 발전하고 이게 밀접한 관련이 있는 건데, 여성차별, 여성혐오, 또 백래시 현상의 일부로서 어떻게 정확하게 규정을 할지. 그냥 백래시 그러면 이제 사람 나가서 죽이고 때리고 여성차별하는 건데, 이건 분명히 여성차별이고 여성혐오이지만은 굉장히 새로운 현상이거든요. 나는 어떤 면에서 이게 이제 미래에 우리가 또 뭐를 각오해야 될지를 알려주는 전조이기도 하다고 봐요. 이게 간단히 끝날 문제는 아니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제 워낙 그 규제 자체가 약해가지고 벌칙도 약하고 그래서 만든 사람을 잡아내기가 쉽진 않지만 그건 잡아내면 처벌을 조항이 있는데, 가령 아동 성착취물처럼 그런 걸 만들면은 요 특정 현상 자체는 어느 정도 줄어들 거예요. 그러나 최신 기술을 이용해 가지고 온갖 성착취랄까 성혐오라 그럴지 이런 것을 남자들이, 못난 사내들이 그런 걸 계속 만들어내는 현상은 이거 근절하기가 참 어려울 것 같아요. 규제만 가지고 근절되는 건 아니고 정말 그 친구들이 못나지 않은 사내가 되기를 <laughs> 결심하고 공부하지 않는 한은 이게 근절되기는 어려운데, 뭐 그렇다고 내가 남자들이 공부해가지고 하도록 셀프 규제하도록 내버려 두자는 얘기는 아니고 규제할 건 규제해야 되는데, 하여간 이게 그렇게 쉽게 없어질, 꼭 그런 식이 아니더라도 그런 현상 같은데 어떻게들 보시는지.
지금 AI라고 했을 때 이제 너도 나도 이제 이것에 대해 탐구하고 이 기술 진보에 내가 좀 발맞춰 가야겠다는 생각을 하는 시대이잖아요. 그런데 이 이제 최첨단의 이제 인간 인류 사회의 발전을 뭔가 AI가 이룰 것이다 하는 시대에, 그러니까 어떤 진보를 약속할 것 같은 과학기술이 오히려 내 존재를 뭔가 파괴하는 어떤 그런 무기로 작용한다는 점이 여성한테 좀 새로운 공포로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저희가 앞서서 강남역 살인사건을 언급했는데 그거는 진짜 존재하는 뭔가 육체에 관한 이제 살인이었다면은 이제는 내 육체가 안전한 곳에 있어도 내 인격이 살인당할 수 있다는 그 공포를 느끼는 게 진짜 좀 무시무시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번 딥페이크 그의 특징은 모르는 여자 사진 올려놓고 히시덕거리는 게 아니에요. 소위 지인 능멸이라고 그러잖아. 아는 여자, 자기하고 친하고 아는 여자를 그런 식으로 합성사진 올려놓고 저희들 말로 능멸하고 하는 거를 즐기는 거니까 이것도 매우 특이한 현상이에요. 옛날 가부장제 시대 같으면은 그때는 이런 기술이 발전을 <laughs> 안 해서 이런 일이 가능하지도 않았지만은 근대 이전의 가부장 시대에는 남성들의 우위가 확실하니까 제도적으로 보장되고 그러니까 그런 틀 안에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남자가 여자를 좋아하지. <laughs> 그잖아요. 여자라 그러면 좋아하는 대상이지. 그 중에서 이제 특별히 튀는 여자가 가부장제에 반대하고 나면 그건 또 얘기가 달라지지만은 여기는 여성 혐오가 깔려 있고 새로운 기술이 부합되어 있고 또 쉽게 없어지지 않을 거라고 내가 생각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아까 그 얘기 나왔지만은 이 젠더 문제가 분단 체제의 일부로 지금 일부를 형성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분단 체제를 제대로 극복하는 작업이 이렇게 수반되지 않으면은 좁은 의미에서는 젠더 문제지만 이런 게 자꾸 생겨나게 돼 있고요. 나는 거기다가 이제 이게 로렌스 얘기하고도 통하는데 여성 혐오뿐 아니라 그런 남성들의 자기 혐오가 동시에 작용하고 있지 않나 싶어요. 여성에 대한 침해 중에서도 이게 굉장히 치사한 방식 아니에요. 자기는 숨어서 자기 노력도 없이 그냥 테크놀로지 이용해가지고 해놓고, 거기다가 이제 나중에는 아는 사람을 또 골라가지고, 특별히 원한이 있어서 그런 것도 아닐 거예요. 원한이 있는 여성도 있겠지만은 그냥 아는 사람 중에서 골라가지고 그런 식으로 합성사진 돌리고 좋아하고, 그거는 기본적으로 로렌스가 말하는 인간의 자기 혐오인 동시에 몸으로 뭐 하는 거에 대한 공포증, 공포감, 현대인 특유의 뭐라고 로렌스는 그걸 주장하는데, 그런 것이 합해져 있기 때문에 이게 똑같은 형식은 아니더라도 계속 이런 게 나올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 참 보통 문제가 아닌데.
확실히 이제 현실적으로 이제 발생하는 여성 혐오나 성차별 문제에 있어서 뭐 음양 조화론이 어떤 실질적인 힘을 발휘하기를 기대하는 거는 그냥 단기적인 접근에 갇히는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확실히 음양 조화론은 이제 음양 조화론만의 할 수 있는 역할이 있고 그 역할은 조금 더 이제 의식적인 차원에서 이제 사람들에 대해
네, 네. 그 음양조화론 내가 얘기한 거는 대담에서도 그랬지만은 여성운동이 음양조화라는 무슨 플래카드 들고 <laughs> 나가자는 얘기가 아니었잖아요.
네. 네.
그냥 맨날 성차별, 그것도 근대주의적인 기획의 일부로 성차별 철폐만 얘기하는데, 성차별이 부분적으로는 철폐가 돼요. 되지만은 또 그만큼 백래시도 생기고, 그것만 가지고는 그 문제 해결이 부재하세요 아니냐, 이런 염려를 피력하면서 단기적인 투쟁은 물론이고 중기적으로도 차별 철폐 운동 우리가 해야 되지만은 여성 운동인 동시에 인간 해방 운동의 근본적인 목표를 설정할 때는 조금 더 다른 개념도 들어가 있지 않냐, 들어갈 필요가 있지 않냐 하는 얘기였고, 음양조화론을 얘기한 건 약간 일부러 도발적으로 <laughs> 한 것도 있어요. 너무, 너무 사람들이 근대적인 사고방식과 언어에 익숙해 있으니까. 조은 선생하고는 그 토론에 별로 진전을 못 봤는데, 지금 딥페이크 문제가 나왔는데 선엽 씨도 뭐 더 얘기하실 거 있으면 하고, 내가 음양조화론 가지고 딥페이크 문제를 해결한다고 생각은 나는 안 하니까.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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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확실히 그런 문제에 적용해야 되는 뭐 그런 개념이나 사상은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을 하면서 저는 딥페이크 관련해서는 완전히 새로운 방식의 여성 혐오고 여성 혐오적인 어떤 사건이라고 생각하고 이것을 해결할 만한 어떤 것이 막 생각이 나거나 하지는 않는데.
예. 예. 예.